자, 모의고사 이, 이십 번 봅시다. 자, 주장하는 문제. 자, 내 커리어를 시작할 때 나는 이건 기대하다, 고대하다 막 어, annual report를 이제 매년 뭐 어떤 여러 가지 재무 상황이나 여러 가지 그 회사 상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 쓴 게 이제 annual report가 있는데 어, 그 조직으로부터 나오는 요거를 기대를 했다. 고대를 했다. 나오기를 기다렸다. 그럼 통계를 보여주는 보여주는 리포트, 이걸 꾸며주겠네. 리더들 그에 대한 통계를 보여주네. 그래서 그것들을 메일로 받자마자, 자, 복수네. 그럼 뭐 이 통계들이 나와 있는 걸 이거를 통, 이 통계도 단수고 이것도 단수인데 뭐가 복수가 있지? 나는 그것들 뭐 이제 이거를 갖다가 그 it이라고 안 하고 저렇게 썼나 보네. 어, 나는 for my standing, 나의 위치를 찾고 그 다음에 비교를 할 거다. would의 줄임말, 할 거다 이런 말. progress 발전. 어, 그래서 다른 리더들의 발전을, 그러면 이 than이라는 것은 뭐 리더 정도 되겠네. 메일로 리더, 뭐 리더나 리더에 관한 정보를 받아서 음, 나의 회사의 위치 또는 나의 위치와 그 다음에 다른 그, 그 나의 위치도 보고 나의 현재 그 비교 발달 사항을 다른 리더들의 발달과 한번 비교도 해보고 싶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약 오 년간 그거를 한 다음에 나는 깨달았다. 이렇게 비교도 하고 하면서 발전사항도. 아, 그게 얼마나 좋은가 안 좋은가? 해로운가를. 오, 이게 안 좋다네. 비교하면서 발전하려고 그랬는데. 자, 그래서 여기 셀프를 붙여야겠지. 주어가 you니까. 네가 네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 비유하는 것은 뭐다? 자, 여기 빈칸 나오겠지? Needless distraction이다. Needless? 필요 없는 산만함, 혼란함이다. 그냥 비교하는 거는 그냥 필요 없이 산만함만 가중시킨다. 요걸 이제 빈칸으로 알아두고. 그래서 the only one you should compare to yourself. 그러면 네가 비교할 대상은 누구냐? 너만. 너는 너랑 비교를 하는 거지. 너 자신과. 그래서 네 미션은 better today. 오늘 더 잘해라. You were 써야겠네. 여기는 you, you are를 이렇게 어, today 이렇게 썼고. 그래서 만약 바꿔 쓴다면은 your mission is to become better, become better. 여기 뭐라고 쓸까? today 대신에 You are today. When you are today, than when you were today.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better today than you were. 과거, yesterday. 어제 과거보다 더 오늘 더 좋도록 하는 게 내 미션이다. 너는 그것을 해라. 집중하면서인데 what you can do. 목적 없으니까 what 써야겠네. 오늘 집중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면서 향상시키고 더 향상하고 더 잘하고 하기 위해서 집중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라. 그 다음에 그것을 충분히 해라. 만약에 if you look back, 돌아봐서 compare the you, 너를 weeks, months, years ago니까 과거지. 과거의 너의 너를 비교하는 건데 누구랑? The you of today. 오늘날의 너의 the you, the you 이렇게 the를 썼어. 그래서 특정한 자기 자신이니까. 그래서 과거의 너와 오늘날의 너를 이렇게 돌아보고 비교한다면 발전할 거다, 안 발전할 거다? 발전할 거다. 그래서 great, you'll be greatly encouraged by your progress. 내 발전에 의해서 엄청 격려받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전체 정리해보면 주장하는 바는 뭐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과 비교를 해라. 자신의 과거와 현재를. 그러면 미래는 더욱 발전할 거다. 그럼 답은 일 번이 되겠네. 자, 그렇게 해결하면 되겠고.